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양평에서 수박 농사하고 있는 김기호라고 합니다. 네.
수박농사는 얼마나 되셨죠?
수박 농사가 저희가 아버지가 한 20년은 넘으시고, 네, 저가 10년은 넘고요.
지신 지는? 아이고.
내려와서 이제 부모님 따라서.
예. 그러면 뭐 10년 넘으셨으면 뭐.
네.
그러면 수박은 품종은 어떻게 되죠?
품종은 당당하시고요.
아, 당당한.
네.
올해 당당한 작황이 좀 어떻습니까?
당당한 작황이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아이고, 올해도 그러면 그 돈 좀 하시겠네? <laughs> 예.
그러겠죠. 가격도 지금 잘 받고 있더라고요.
아, 가격 괜찮죠, 올해.
네, 양평 쪽이 대체적으로 잘 받더라고요.
아, 이제 코로나도 전반적으로 많이 돼서 이제 놀러 가시는 분도 많고, 제가 주말에 카약 타러 가는데, 아이고, 사람들 되게 많아요.
네. 아, 네. <laughs> 그러게요.
<laughs> 그러면 사프오일은 어떻게 알게 되셨죠?
네. 사프오일은 작년에 이제 좀 응애가 심해서 이제 농협 통해서 이제 알게 됐죠.
네네네. 아, 그러셨어요?
네.
그러면 저 청운농협을 통해서 알게 되신 거네요.
네.
예, 예. 그러면 사포일을 어떻게 사용하셨나요?
사포일을 혼용해 갖고 농약이랑 혼용해 갖고 같이 쳤어요.
음. 아, 그래요? 어떤 농약이랑 하셨나요?
네. 쇼크랑 밀베노크랑 두 가지 정도.
예, 예. 그러면 농약 단제로 했을 때하고 사포일이랑 혼용해서 처리했을 때 효과가 어떻든가요?
네. 네. 글쎄요. 단대로 칠 때보다는 조금 더 잘 죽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조금 더 잘 죽나요?
눈에, 네.
그럼 확실히 잘 죽긴 잘 죽는 거네요?
그러니까 잘 죽으니까 제가 이제 혼용해서 쳤죠.
예, 예. 아, 그래요?
네.
사용 시기는 언제 정도 하셨나요? 뭐 초반기 아니면 중반기 뭐 요즘에 어떤 때 사용하셨죠?
보통 초반기에, 수박은 초반기에 좀 많이 쳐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, 네, 이게 중반기 되면은 잎이 너무 무성해지고 그러면은 이제 약 맞히기가 좀 힘들어 갖고, 사프오일 같은 경우는 좀 초반기에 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네네. 네네네. 음. 맞습니다.
네.
왜냐하면 이게 접촉독이기 때문에 응애의 기문을 막아서 죽이는 기문봉쇄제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초반기에는 그 응애 맞추기 쉬운데 나중에 무성해지면 이제 응애를 아무래도 맞추기가 그래도 상대적으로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아, 그래요? 그러면 사포일을 쳤을 때 어떤 본인의 만족도 어떠세요?
한 두 번 칠 거 한 번 쳐도 되니까, 네, 아주 좋습니다.
아, 그러면 본인의 그 노동력 절감에도 많이 도움이 되는 거네요.
네. 그렇죠. 아무래도.
아, 그래요. 하여튼 감사드리고 사포일 쓰셔가지고 풍년농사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